죄송합니다. 피카 류, 아, 류추입니다. 피카 류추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피카 류추이고요. 이건 우리, 우리 고양이, 예, 우, 이거 우, 어, 집, 아, 키는 고양이고요. 큰 고양이고, 고양이 키는 이거 놀이터고요. 피카 류추고요. 사람들, 어, 저도 유튜브인데 되고 싶어서 한 것은 아니지만, 근데는 어, 추억? 뭐 먹방, 네, 먹방도 하고 에이에스엠알도 할 거예요. 에이에스엠알, 에이에스엠알도 하고, 어, 뭐 에이에스엠알도 하고, 뭐 찍고, 또 재미 영상 찍고, 어떤 영상 찍는지 이 밑에 댓글, 잠깐만요. 이거 댓글을 써주세요. 댓글 써주면은 제가 선물 줄게요. 언언, 언어하죠. 언어, 언어 그 씨디, 씨디를 제가 추천을 줄게요. 씨디를 댓글에요. 어떤 댓글을 쓴지, 댓글을 쓴지 댓글을 써주면은 제가 어떤 댓글을, 어떤 댓글을 써주면은 그거 하자면 제가 그거를 그 댓글 써주고 어떤 거 하는지 댓글 쓰면 제가 이거를 댓글 쓴 거를 위에 떠서 위에 떠서 댓글 쓴 걸 쭉 읽어서 다 해요. 댓글 따다다다 써서 쓰고 댓글을 다들 에프디 다 썼다 썼다 하면 제가 추첨을 원하는 씨디를 주겠습니다. 추첨은 딱 한 번밖에 없습니다. 댓글을 다 많이 써준 그, 그 많이 써준 사람이 추첨을 줍니다. 그 다른 사람이 그 댓글 쓴 사람이 계속 댓글 썼다 써, 써줬다 하면 그, 그분을 댓글 추천을 다른 사람을 제가 댓글 쓴 사람을 추천해줘서 댓글 쓴 사, 댓글 써주고 추천해주면 제가 어 상품을 어느, 어느 그 씨디, 씨디면 씨디 그리고 댓글을 써주, 데, 댓글 써주고 써주면 추천으로 그 어느 씨디를 선물 주, 주셨습니다. 그리고 댓글을 그 댓글 쓴 사람이 추첨해서 그, 그 여기 분야 분야 이 모아서 제가 이렇게 나눠서 제가 춘천 대삼은 댓글 써, 써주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춘천 대삼은 밑에 어, 제 번호 공개는 아, 함께 안 했는데 춘천 때문에 댓글 써준 춘천 때문에 그 밑에 제가 피카뮤츠 협회 번호가 있습니다.